자, 팔, 육백팔십구 번 봅시다. 자, 얘도 에프엑스랑 F inverse 그래프가 y는 얘랑 만나는 점을 찾으래요. 자, 그럼 얘도 그림을 좀 그려볼까요? 자, 얘가 지금 x축, 루트 x 그래프를 x축 방향으로 마이너스 n제곱, y축 방향으로 마이너스 n 이동한 겁니다. 음, 그래서 대략적으로 뭐 한번 찍어보죠. 이렇게, 이렇게. 여기서 이제 그래프가 이렇게 그려지겠죠? 그러면 이제 역함수니까 y는 x 대칭해 보시면 음, 여기 점이 마이너스 n, 마이너스 n 제곱이 되겠죠? 이렇게 해서 이렇게 해서 이렇게 될 겁니다. 됐죠? 그 다음에 y는 마이너스 x n 더하기 사니까 뭐 교점이 이제 이렇게 어딘가에 생기겠죠. 뭐 여기 생길 수도 있고 어, 어딘지 몰라요. 예, 음, 생깁니다. 교점이. 그럴 때 거리가 이십이 루트 이가 된대요. 됐죠? 자, 그러면은 일단 그래프를 좀 우리가 잘 그려야 되는데 이게 지금 보시면 영 집어넣어 보면 영 나오거든요. 그러니까 그래프가 이렇게 안 그려지고요. 이렇게 그려집니다. 음, 그래서 그래프가, 그래프를 다시 한번 중요. 음, 얘는 뭐 이렇게 되겠죠? 이렇게, 이렇게. 그리고 요게 y는 마이너스 x 더하기 사엔 더하기 육 이렇게. 그래서 여기가 피엔, 여기가 큐엔 이렇게 됐죠? 자, 그럼 이게 이제 에프엑스죠? 루트 x 더하기 n제곱 빼기 n 됐습니까? 자, 그럴 때 거리가, 요 거리가 이십이 루트 이래요. 그럼 요것도 역시 마찬가지입니다. 이거 y는 x 대칭이고요. 이건 기울기 마이너스 일이니까 여기다가 이렇게 직각 이등변 삼각형 그릴 수가 있습니다. 그러면 여기가 이십이, 이십이 이게 된다는 얘기고요. 그쵸? 그리고 요 두 개도 길이 같으니까 이렇게 이렇게 놔두면 여기는 뭐 십일, 십일 이렇게 됩니다. 됐죠? 자, 그러면은 일단 요 점부터 구해보죠. 요 점을 구할 수 있으니까 얘랑 얘 연립하면 되죠?
그래서 x는 마이너스 x 더하기 사 엔 더하기 육이니까 이엑스가 사 엔 더하기 육, x는 이 엔 더하기 삼. 그러니까 이 점은 이 엔 더하기 삼, 이 엔 더하기 삼입니다. 그럼 요점 좌표는 십일 내려가고요. 십일 앞으로 가니까 이 엔 더하기 십사, 이 엔 마이너스 팔 이렇게 나옵니다. 맞죠? 밑으로 십일, 이쪽으로 십일. 됐습니까? 이게 얘 위에 있는 점이니까 대입할 수 있겠죠? 그럼 대입해 보시면 루트 이 엔 더하기 십사 더하기 n제곱 빼기 n은 이 엔 마이너스 팔 이렇게. 그래서 넘겨서 제곱하시면 이 엔 더하기 십사 더하기 n제곱은 삼 엔 마이너스 팔 제곱 이렇게. 그래서 구 엔 제곱 빼기 육십팔에 사십팔 엔 더하기 육십사니까 넘어오면 팔 엔 제곱 마이너스 육십이 엔 아니지, 잠깐만, 마이너스 아, 오십 엔 그리고 더하기 오십은 영 이렇게 나옵니다. 됐죠? 그래서 이걸 푸시면 되겠습니다. 인수분해가 되나? 사 엔 제곱 더하기 이십오 엔 더하기 이십오는 영이니까 이, 이, 오, 오 안되고 일, 사, 오, 오 되네. 아, 이거 마이너스 마이너스 마이너스. 그래서 됐죠? 그래서 n은 오 또는 사분의 오인데 자연수니까 n은 오가 되겠습니다. 그래서 답은 삼 번이 되겠네요. 자, 그래서 그래프 잘 이용하셔서 예, 이제 푸실 수 있습니다.